네, 이 시간에는 성령의 예비적 사역의 은혜가 왜 효과를 발생하지 않는가 라는 제목으로 제임스 뷰캐넌 목사님의 성령의 사역, 회심과 부흥 187쪽부터 191쪽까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예비적 사역이 왜 효과를 발생하지 않는가라는 제목입니다. 자, 먼저 여기에서 우리가 성령의 예비적 사역이라고 하는 이제 개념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것과 관련된 이 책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이제 그 예비적 사역이라는 것은 회심을 하기 전에 성령님의 어떤 그 외적인 임재에 의해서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해주시는 그런 사역을 이제 예비적 사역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기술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88쪽입니다. 회심이 일어나기 전 종종 지성의 각성이 준비된다. 지성의 각성이 먼저 이루어진다라는 건데요. 자, 이 사역은 교훈의 이해와 양심의 각성으로 구성된다. 이 사역은 성경을 읽는 것과 복음 사역의 교훈 그리고 기독교 공동체와의 교제를 통하여 종종 회심 이전부터 오랫동안 점진적으로 진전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죠. 이 예비적 사역은 매우 다양하게 이루어진다. 어떠한 경우에는 이 사역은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영원이라는 주제를 생각하게 함으로써 자신의 지성과 마음을 근심하게 만든다. 다른 경우에는 회심 이전에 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정기적으로 예배에 참석함으로써 신적 진리에 관한 주요한 교리들에 대한 포괄적인 지식과 이해를 취득하게 한다. 이 예비적 사역은 다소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오랫동안 진행된다. 마치 아이를 낳기 위해 오랫동안 해산의 고통을 당하는 산모처럼 좀 더 점진적이고 완만하게 진행되기도 한다. 네. 그런데 이 교훈과 각성이라는 예비적 사역은 매우 다른 여러 가지 결과들을 낳는다. 그것들이 종종 회심에 이르지 못하며 구원하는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고 종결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자, 여기까지요. 네, 성령의 이제 그 예비적 사역, 우리 한 사람이 회심을 하기 전에 그 성령께서 이 예비적으로 역사하셔서 교훈의 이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그 교훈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또한 우리의 양심을 각성시키는 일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령께서 이렇게 일하심에도 불구하고 회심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들도 분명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뷰캐넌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 기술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들이 종종 회심에 이르지 못하며 구원하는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고 종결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네, 안타깝지만 이것이 분명 그 사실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성령의 이러한 예비적 사역의 은혜가 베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왜 효과를 발생하지 않는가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핵심 부분인데요. 자, 이에 대해서 기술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하다면 성령의 은혜가 왜 어떤 이에게는 다른 이들에게보다 더 강력하고 효과적으로 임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어떤 사람들은 신적 진리의 지식에 대한 교훈을 받았고 이따금씩 양심의 각성을 받았으며 어떠한 경우에는 깊은 각성에 이르기도 한 자들이다. 그러함에도 그들은 회심에 이르지는 못한다. 왜 그러한가? 네, 이 부분이 기술된 내용입니다. 네, 제가 이제 이 부분을 공유하고자 생각했던 이제 가장 그 핵심적인 그 동기가 여기에 이제 되어 있는데요. 성령께서 이렇게 우리의 지성을 각성시키시고, 어떤 사람의 지성을 각성시키시고 또 교훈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고 양심의 각성을 이루어 주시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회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다라는 겁니다. 많지요. 예, 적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왜 그런가? 네, 이것에 대해서 이제 기술을 해두고 있어서 이 부분을 좀 공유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책 190쪽으로 가면 뷰캐넌 목사는 5가지로 그 이유를 이제 기술 정리하고 있는데요. 그 5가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그들은 불신앙의 영향 아래에서 하나님의 증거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양심의 경고를 외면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둘째로 그들은 육적인 안도감의 영향 아래 그릇된 평안을 사랑하고 그들의 안락하고 행복한 꿈을 방해하는 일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다. 네, 둘째 원인. 자, 세 번째 원인으로, 자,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의 영향 아래서 하나님께서 비난하시는 저주받은 일에 집착하며 그들의 양심이 정죄하는 바로 그 죄를 사랑하기를 그치지 않기 때문이다. 예. 자, 네 번째 원인은, 자, 그들은 하나님을 증오하는 세상의 영의 영향 아래에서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정욕들을 허용하기 때문이다. 그것들 중에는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등이 있다. 자, 이러한 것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영향을 지우고 말살하려 한다. 이렇게 쓰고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공중권세 잡은 자와 불순종의 자녀 안에서 역사하는 자가 죄인들의 의지를 사로잡아 흔들어 놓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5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또 쓰고 있는데요. 오, 이것이야말로 두렵고 떨리는 광경이 아닌가. 이해가 새롭게 되고 양심이 각성되며 회심에 이르게 하는 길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그곳에 멈추어 고의적으로 곁길로 빠지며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성령의 은혜의 교훈을 단호하게 거절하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자, 그는 명백하게 그가 스스로 구원에 관한 지식과 확신을 질식시키기 때문이다. 자, 그것은 명백하게 그가 스스로 구원에 관한 지식과 확신을 질식시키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네, 참 우리 주변을 이제 돌아보면 복음이 전해지고 또 교회에 착실히 이렇게 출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진정한 회심에 이르지 못하고 이제 끝나는 그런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도대체 왜 그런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것에 대해서 이 뷰캐넌 목사님도 많은 그 고민과 묵상을 하신 것 같고요. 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나름 5가지 이유를 정리를 하셨습니다. 상당히 공감이 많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그 5가지 이유, 도대체 성령님의 이러한 예비적 사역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회심에 이르지 못하는 것일까? 네, 그 이유들 5가지 다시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들은 불신앙의 영향 아래에서 하나님의 증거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양심의 경고를 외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증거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양심의 경고를 외면한다. 결국 그들은 빛을 혐오하고 진리의 지식을 자신에게 적용하기를 거절하는 것이다. 이렇게 상당히 동의가 되지요. 예, 하나님의 증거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양심의 경고를 외면해버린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베풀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거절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거절한 것에 그들이 영원한 불심판을 받는 그런 책임이 주어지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두 번째 원인 보겠습니다. 자, 그들은 육적인 안도감의 영향 아래 그릇된 평안을 사랑하고 그들의 안락하고 행복한 꿈을 방해받는 일을 좋아하지 않는다. 자, 결국 그들은 기꺼이 그들의 치명적이고 파멸적인 선잠을 즐거워한다. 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육적인 안도감, 네, 육신의 평안함, 예, 그 그릇된 평안인데 그 육신의 평안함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육신의 안락하고 행복한 꿈을 방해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이제 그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또 해야 될 일들이 있고, 또한 아울러서 그 예수님의 남은 고난, 예, 교회가 받아야 될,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받아야 될 그 고난을 또 받게 됩니다. 네, 그러한 것들이 이제 싫다라는 것이죠. 내가 그러한 것들을 받지 않고 그냥 이 육신의 평안함에 머무르고 싶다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욕구 때문에 결국 이 복음, 성령님의 이 예비 사역, 그 은혜를 거부하게 된다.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의 영향 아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비난하시는 저주받은 일에 집착하며 그들의 양심이 정죄하는 바로 그 죄를 사랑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네, 하나님이 비난하시는 저주받은 일, 세상적인 어떤 그런 것들에 집착하는 일이죠. 그리고 그들의 각성받은 양심이 정죄하는 바로 그 죄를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만나기 전에 이 세상에서 많은 그 죄 속에서 쾌락을 누리며 살고 있었는데 그러한 쾌락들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면 이제 그러한 그 과거의 삶과는 이제 그 이별을 해야 되고 빠이빠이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그 재미난 일들, 세상의 그 쾌락이 주는 재미난 일들을 포기하기가 싫은, 그런 것이죠. 자, 네 번째 이유를 살펴봅니다. 자, 그들은 하나님을 증오하는 세상의 영향 아래에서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정욕들을 허용하기 때문이다. 그것들 중에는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등이 있다. 자, 안목의 정욕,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이죠. 그 부와 재물, 이런 것들이 안목의 정욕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육체의 정욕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쾌락, 이런 것입니다. 자, 이생의 자랑에 해당되는 것은 권력과 명예, 이러한 것들이 이제 들어가는데, 자, 이러한 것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영향을 지우고 말살하려고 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음탕하고 불경건한 세상 친구들의 꼬임과 명목적인 교인들의 조롱과 냉소들, 그리고 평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강하다 평강하다라고 외치는 거짓 교사들의 안락한 교리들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역자인 그들의 양심의 고소와 진리이신 성령의 증거보다 더 강력한 힘으로 그들을 유혹하고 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이 세상 친구들의 꼬임, 그리고 명목적인 크리스찬들, 교인들의 조롱과 냉소들, 그리고 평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강하다 평강하다라고 외치는 거짓 교사들의 안락한 교리들. 자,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러한 것들의 유혹을 받아서 결국 그 성령님의 예비 사역, 그 진리의 교훈과 그리고 양심의 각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것을 덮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공중권세 잡은 자와 불순종의 자녀 안에서 역사하는 자가 죄인들의 의지를 사로잡아 흔들어 놓기 때문이다. 네, 사탄을 말하는 것이죠. 공중권세 잡은 자, 그리고 불순종의 자녀 안에서 역사하는 자, 역시 동일하게 사탄입니다. 자, 이 세상의 그 공중권세는 이 세상의 가치관, 사상, 이념, 풍조, 이러한 것들을 모두 쥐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죠. 하늘과 땅의 권세는 예수님에게 넘어갔는데 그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공중권세를 사단이 잡고 있지요. 그 공중이 무엇인가? 바로 이 세상의 가치, 이념, 그런 사상, 이러한 것들이 그 공중이다. 그런데 자, 이러한 그 사단의 역사, 그가 이 죄인들의 의지를 사로잡아 흔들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저버리고 만다라는 것이죠. 자, 이해가 새롭게 되고 양심이 각성되며 회심에 이르게 하는 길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는 그곳에 멈추어 고의적으로 곁길에 빠진다. 여기에 고의적으로라고 하는 부분이요. 네, 본인이 이러한 것들을 세상의 유혹, 세상의 쾌락들을 더 선호한다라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그 복음보다 세상 것을 더 좋아해서 그 곁길로 빠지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성령의 은혜의 교훈을 단호하게 거절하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이렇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스스로 구원에 관한 지식과 확신을 질식시켜 버린다. 네. 자, 우리 뷰캐넌 목사님이 이제 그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이것을 이제 하나님이 그 성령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예비 사역이 충분한 것이다라는 것을 확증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사야서 5장 4절 말씀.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힘은 어찌민고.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또 에스겔서 33장 11절 말씀도 인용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네. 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충분히 우리가 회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해 주셨다. 예. 그리고 하나님은 이 죄인이 돌이켜 회심하는 것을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들이 스스로 이러한 다섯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스스로 구원에 관한 지식과 확신을 거절하고 질식시켜 버렸다. 바로 그러한 이유로 이들이 회심에 이르지 못한다. 예, 구원에 이르는 회개, 예, 이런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성령님의 예비적 사역의 은혜가 왜 어떤 사람들에게는 효과를 발생하지 못하는가라는 그런 제목으로 제임스 뷰캐넌 목사님의 성령의 사역, 회심과 부흥 187쪽부터 191쪽까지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보면서 사실 이제 저는 이런 생각도 해 봅니다. 이 뷰캐넌 목사님은 이제 회심 이전에 예비적 사역으로 이렇게 이 내용을 다루셨는데, 좀 다른 방식으로 보면 거듭난 신앙의 어린아이들이 장성한 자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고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장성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 그러한 경우에도 이러한 다섯 가지 원인이 똑같이 적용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우리의 구원은 칭의와 성화라고 하는 이제 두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칭의 과정에서, 칭의 단계에서 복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도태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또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장성한 자의 반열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도태되는 자들이 있는데, 지금 살펴본 다섯 가지 그 이유가 거듭난 이후에 장성한 자로 성장하지 못하고 도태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 아닐까 하는 그 부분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아멘.